걷기. 자, 그 다음에 아이고야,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자, 우리 처음부터 천천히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뒤꿈치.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옆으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옆으로 찍기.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애교 부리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아, 아. 자, 그다음 엉덩이 딱, 딱 때려야 돼. 시작. 짝. 그 다음에 걷기. 반대쪽 엉덩이 짝 하고 걷기. 자, 그 다음 마지막. 아이고야, 여기까지예요. 우리 잠깐 앉아 계세요. 잠깐, 잠깐 쉬고 계세요. 어, 여기 분위기 너무 좋다. 자, 요새 핫한 노래 뭐가 있을까요? 요새 핫한 노래. <laughs> 자, 묻지 마세요 갑니다. 자, 다 함께 일어나 주세요. 제자리 걸음. <laughs> 한번 보고 왔는데 묻지 마세요. 앞으로 걷기. 오, 육, 칠, 팔. 일, 이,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뒤꿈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옆으로 걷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옆으로 찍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자, 가슴 털기요. 애교 부리기. 아, 왔는데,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자, 서산 넘어가는 청춘 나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 말아라. 걷기. 짜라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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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 묻지 마세요. 앞으로 걷기. 오, 육, 칠, 팔. 웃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찡금찡 찍기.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옆으로 걷기. 흘러간 청춘 아무것도 없는데 여러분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자, 애교 부리기. 앞만 보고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아, 서서 넘어가는 청춘 떠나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 말아라. 애교 부리기 시작. 여기까지 왔는데, 아, 아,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서서 넘어가는 청춘 떠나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 말아라. 마지막. 세월아 가지 말아라. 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오늘 운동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까먹었는데 한 번만 더 했으면 다 까먹을까 봐 까먹을까 봐 한 번만 더 했으면 어.
<laughs> 까먹을까봐? 한 번만 더 해줘? 뭐가 어려워?
아니, 다 순서를 까먹을
어. 순서를 까먹었어? 처음에 어떻게 해야 돼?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하나, 둘,
Two, two, three, four, five, six. 뒤꿈치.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그 다음에 어디 걸어야 돼? 옆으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그 다음 뭐 해야 돼? 찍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 다음 뭐야?
애교.
아, 네. 안 넘어간. 이거 맞죠? 그 다음 뭐야? 엉덩이 치기. 딱 때리고. 걷기. 그 다음에 반대쪽 엉덩이. 딱 때리고. 걷기. 자, 어떻게 세워라. 가지를 말아라. 여기까지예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저는 이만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예, 수고하셨어요. 예, 수고하셨어요.